반갑습니다. 오늘은 등록증 재발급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사무실 찾아오신 이 고객님은 이천십 년도에 발급받은 외국, 어, 외국 국적 동포 거소 신고증입니다. 이제는 이런 등록증을 보기도 쉽지 않죠. 예, 지금 다 바뀌었는데, 그래서 이 동안에 여러 차례 이분이 연장을 하고, 어, 체류지도 변경하다 보니 이제는 더 이상 쓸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등록증이 앞에 얼굴도 이렇게 제가 모자이크 처리 안 해도 이 정도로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예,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등록증을 재발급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비 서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비 서류는 일단은 이게 통합 신청서가 있는데, 어, 에이치 투로 계시면서 아, 등록증 재발급 받는 경우는 이렇게, 어, 통합 신청서를 발급 신청하시면 되는데, 이분은, 어, 에프 포 비자죠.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거소 신고증 이것에 자-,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통으로 또 작성해야 되는 분이 외국입 직업 있죠. 연간 소득 관련된 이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준비해야 될 서류는 이렇게 여권, 그리고 사진 한 장 있어야 되겠죠. 예, 그리고 출입국에 꼭 방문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게 사진 조건인데, 사진은 꼭 최근 육 개월 이내에 찍은 사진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흰판이어야 되고요. 근데 사진이 만약의 경우에 흰 옷이 입는다든지 또는 연한색 옷을 입어서 그 선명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진한 옷으로 입고 사진 찍을 것을 권유합니다. 그리고 체류지 입증 서류가 있습니다. 체류지 입증 서류는 본인이 이름으로 된 계약서가 아닌 경우에는 그 계약자의 등록증 앞면과 뒷면을 첨부해야 됩니다. 이때, 어, 만약에 한국 국적이신 경우에는 주민등록증 앞면 뒷면 또는 운전면허증 앞면 뒷면을 첨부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운전면허증 같은 경우에 뒷면에 아무런 글자도 없다고 첨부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아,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는 꼭 앞뒷면을 첨부할 것을 권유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 체류지 입증 서류에서 또 이게 계약서가 그 자동 연장으로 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꼭 최근 삼 개월 이내에 뭐 가스 요금 또는 뭐 국민의료건강보험 이런 고지서를 첨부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또 그 본인이 소유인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매매 계약서 또는 뭐 등기부 등본이라고 하죠. 이렇게 뭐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든지 이러한 것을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또 주의해야 될 점 가운데 하나가, 등록증을 재발급 받을 때에 그 예전에는 한글로 여기가 표기가 안 되어 있는데 최근에는 한글 표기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의 경우에 한글로 추가로 첨부하겠다 이런 분들께서는 등록증을 재발급할 때에 신청서에 한글로 표기할 수 있게끔 여기에 그 중국 신분증 있죠. 중국 신분증을 첨부하시면은 이것이 동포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 신분증을 첨부하시면은 등록증을 재발급 받을 때에 어, 한글로 여기 밑에다 또 적어주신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등록증을 재발급 받을 때 구비 서류와 주의사항 관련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민간외교tv 김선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